안녕하세요. 조정민 트위터 잠언록 사람이 선물이다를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귀한 배움과 깨달음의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생명은 마음에서 납니다. 죽음도 마음에서 자랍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가꾸면 생명의 꽃을 피우고 미워하는 마음을 붙들면 죽음의 가시가 돋습니다. 그런 말을 듣고 싶다면 먼저 그렇게 말하면 됩니다. 그런 얼굴을 보고 싶다면 먼저 그런 표정을 지으면 됩니다. 그런 대접을 받고 싶다면 먼저 남을 그렇게 대접하면 됩니다. 세상은 거울입니다. 나이 먹는다고 어른 되지 않습니다. 많이 안다고 어른 되지 않습니다. 성공한다고 어른 되지 않습니다. 어른 되는 길은 오직 한 길, 어린 버릇, 미숙한 삶을 버려야 합니다. 꿈, 믿음, 희망, 사랑. 다 나눌수록 커지는 기적의 씨앗들입니다. 꿈은 꿈을 부르고 믿음은 믿음을 더하고 희망은 희망을 낳으며 사랑은 많은 허물을 덮습니다. 끝을 생각하는 것이 성숙입니다. 끝을 내다보는 것이 지혜입니다. 끝을 아는 것이 믿음입니다. 시작할 때부터 어떻게 끝날 것인가, 어떻게 끝을 낼 것인가 마음에 담고 살아야 합니다. 물고기가 그물과 싸워 이길 수 있습니까? 뒤엉키기만 합니다. 사람이 염려와 싸워 이길 수 있습니까? 힘만 빠집니다. 그물과 염려 싸울 것이 아니라 잘라야 합니다. 생명이 없는 것은 아무리 높여도 스스로 떨어집니다. 생명이 있는 것은 아무리 짓밟혀도 다시 고개를 듭니다. 다투면 마음이 무겁고 싸우면 마음이 묶입니다. 무거우면 멀리 못 가고 묶이면 풀릴 때까지 힘듭니다. 다 시간 빼앗기는 일들입니다. 웬만하면 웃고 그 시간을 다른 일에 쓰세요. 그 시간이 보상입니다. 비판의 출발은 관심이고 비난의 뿌리는 욕심입니다. 관심이 없으면 비판하지 않고 욕심이 없으면 비난하지 않습니다. 그 일과 그 사람이 내 눈에 띈 것은 관심이고 내 눈밖에 난 것은 욕심입니다.
결혼식 주인공은 신랑 신부지만 주례가 없으면 결혼식이 시작되지 않죠. 결혼식이 끝나면 주례는 응당 사라져야 하고요. 있어야 할 자리와 사라져야 할 자리, 나서야 할 자리와 물러서야 할 자리를 아는 눈치는 지혜입니다. 변명은 실패라는 집에 쓰는 못이다. 변명이라는 못을 사방으로 박아 허물어지는 집을 붙드느니 못질 대신 새 집을 짓는 편이 낫습니다. 개미가 꿀단지에 빠지면 못 나옵니다. 쥐가 술독에 빠지면 못 나옵니다. 꿀이 달고 술이 향긋해도 단지에 빠져서는 안 되겠죠. 꿀과 술이 아무리 좋아도 생명과 맞바꾸겠습니까? 뻔히 불행이 찾아오는데도 문을 열어주면 누구 탓인가요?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 만나고 가지 말아야 할 곳 가면서 애써 그 문 열어젖히면 누구의 잘못인가요? 인생에서 닫아야 할 문 열지 마십시오. 수증기가 무게를 이기지 못하면 비가 되고 잘못된 습관이 무게를 이기지 못하면 파탄납니다. 파멸은 오랜 동안 쌓은 나쁜 버릇의 추락입니다. 가짜를 수없이 보면 진짜를 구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진짜를 뚫어져라 보고 있으면 가짜는 한눈에 보입니다. 험한 세상에서 꼭 필요한 분별입니다. 인디언 추장 시애틀은 이렇게 한탄했습니다. 백인은 어머니인 대지와 형제인 하늘을 양이나 목걸이처럼 사고팔고 빼앗을 수 있는 것으로 대한다. 백인의 식욕은 땅을 삼키고 오직 사막만 남길 것이다. 우리도 혹시 백인입니까? 생명을 끝장내는 대신 자존심을 끝장내세요. 실타래처럼 엉킨 문제가 소리 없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자존심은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중요하다는 착각과 아집입니다. 자존심은 인생의 무거운 짐입니다. 35만 톤 유조선 건조 책임자의 말입니다. 사람 눈에 이 배가 아무리 크게 보여도 망망대해에 나가면 점 하나입니다. 맞습니다. 아무리 큰 일, 큰 사람, 큰 능력도 사람 눈에 비칠 때이고 대자연 앞에선 점입니다. 일과 사람 대단하지 않습니다.
한강을 바라보려고 하는 사람은 남산에 등을 돌려야 합니다. 남산을 오르고자 하는 사람은 한강을 떠나야 하고요. 두 마리 토끼 쫓다 두 마리 다 놓친 사람들은 헤아릴 수 없습니다. 내가 죽기로 작정한 사람은 아무도 두렵지 않고 내가 죽은 사람은 아무도 해칠 이유가 없습니다. 자신의 약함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은 약해서가 아니라 강해서이고 자신의 약함을 감추는 것은 강해서가 아니라 약해서입니다. 내가 흠없는 사람이 되고자 하면 남을 속이는 사람이 되기 쉽고 남의 흠을 품는 사람이 되고자 하면 그토록 애쓰지 않아도 정직한 사람이 됩니다. 하는 일마다 짜증이 나면 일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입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거슬리면 사람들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겠죠. 원인을 모른 채 날을 세우면 날만 상합니다. 부탁도 하지 않았는데 나를 비난하는 사람은 은인입니다. 월급도 주지 않았는데 나를 감시하는 사람은 은인입니다. 그 사람 때문에 늘 조심하고 깨어있으니 정말 은인입니다. 내가 가진 것은 아무것도 나를 설명하지 않습니다. 내가 살아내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나를 바꾸지 않습니다. 내가 나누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나를 풍요롭게 하지 않습니다. 내 일에 성실한 사람은 생활인입니다. 신의 일에 뛰어든 사람은 신앙인입니다. 내 일을 신의 일로 속이는 사람은 종교인입니다. 무슨 일이건 경계가 없는 사람은 성인입니다. 말보다 침묵을 더 신뢰하는 까닭은 침묵은 말보다 이미 진실에 더 가까이 있기 때문입니다. 비굴은 겸손이 아니고 아양은 선의가 아니고 교만은 실력이 아니고 객기는 용기가 아닙니다. 겉이 아무리 그럴듯해도 속은 언제든지 드러납니다. 나를 과대평가하는 말에 화를 내지 않았다면 나를 과소평가하는 말에도 화를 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사람들의 칭찬에 묶이지 않았다면 사람들의 비난에도 묶이지 않습니다.
항상 내 일이 남의 일보다 큰 일이면 보통 사람입니다. 때로 남의 일이나 내 일이나 마찬가지면 비범한 사람입니다. 늘 내 일보다 남의 일을 더 크게 여기면 성인입니다. 지금까지 조정민 트위터 잠언록 사람이 선물이다를 낭독해 보았습니다. 앤다줌마였습니다. 좋은 날 되십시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그리고 사랑합니다.